이렇게 타고 있을 적에 화구문을 다 열었을 적에 바깥으로 연기가 한 방울도 안 나와야 돼요.
예.
그래야 정상적으로 연통 설치가 된 거예요.
음, 예, 예.
지금 하나도 안 나오죠. 다 빨려 들어가죠. 예. 에어커튼 밀폐, 1차 급기 밀폐.
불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요? 줄이고 싶어.
좀 되시죠.
자, 지금 줄에 1차 급기를 에어커튼하고 1차 급기를 다 막은 상태예요. 천천히 죽어가죠.
예. 아, 바닥에 주는구나.
그래서 2차 급기만 열어볼게요. 저 위에서 이제 열이 받으면 받을수록 저 위에서 다시 점화가 돼요.
음.
우선 점화하시기 전에 이렇게 유리부터 달궈주세요. 이렇게 습기가 없어지는 게 보이시죠?
예,
이렇게 달궈주시고, 요 밑에 있는 레바가 앞으로 다 당기면 1차 급기예요.
예,
그럼 점화하실 적에는 앞으로 빼시고 여기다 이렇게 점화를 하시면 돼요.
예, 예,
편의점에 가시면 고체 연료라고 있어요. 깡통에 들은 거. 그거 한 두 숟갈 떠놓고 그냥 점화하시고 문 닫으시면 빠르시고.
예, 예,
자, 이렇게 뭐 점화가 된 거고요. 여기 에어 커튼 기능이에요. 에어 커튼 겸 1차 급기.
예, 음,
근데 처음에 점화하실 적에는 딱 점화되고서 완전히 불이 붙기 전까지는 다 개방을 하시는 거예요. 얘도 개방하시고 얘도 개방하시고.
음, 개방해놓고,
네. 완전히 이제 빨갛게 이제 화력이 세게 오를 때까지.
그러니까 요거는 밑에서 쪽에서 올라가는 거고,
예. 올라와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율리에서 앞쪽으로 보내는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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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어, 바닥에서, 어,
유리창은. 예. 아니야, 얘가 일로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고, 얘는 뒤에서 저쪽 뒤쪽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바닥에서 다 빼면 바닥에서도 들어오고, 반 정도를 닫으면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 막는 거고, 저 2차 급기만 위에서
어, 음,
딱딱딱 어느 정도 이제 감이 잡히실 거예요.
음,
사용하시다 보면 처음에는 다 빼시고. 예.
빼면은 쭉 나오고 닫으면 이게 돌아간다는 거죠.
예. 네, 안녕하세요. 박가네공방입니다. 오늘 시거번 방식의 화목 전용난로 마벨 충북 진천 전원주택 농가주택 시공 현장입니다. 지금 막 설치를 끝내고 초기 점화 내열 페인트 시즈닝 중입니다. 우선 불타는 모습 잠시 보시겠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불꽃이 깔끔하게 유지가 되면서 지금 화력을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초기 점화 시 외부 연통 배출 연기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은 이렇게 조금 하얗게 약간씩 배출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연통 설치는 외부에 3m, 6마리 5회까지 약 50cm, 한 1m 정도 올렸고요. 3m. 실내에서 약 3m 체결을 해서 외부로 1m 수평으로 나간 상태입니다. 배출 상태는 아주 양호한 그런 연통 설치입니다. 잠시 후에 난로가 열이 받은 다음에 또 배출 연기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는 화력을 완전히 줄인 상태이고요. 1차 급기 에어커튼 댐퍼는 약 50% 이상 줄였고요. 나무는 지금 천천히 태우면서 화실 상부에서 2차 연소만 시키고 있습니다. 이때 좀 난로가 열이 받았으니까요. 외부 연통 배출 연기 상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궁의 온도가 지금 어느 정도 돼?
네, 현재는 육안으로 확인이 거의 되지 않고 있습니다. 고온 연소, 2차 연소, 다중연소 적용된 난로라 지금은 연통의 배출 연기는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네, 다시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어? 어, 알았어요. 아니야. 아, 여기 저거 다시 또 확인해서 보내. 예.
네, 이상 마벨 충북 진천 시공 현장이었습니다.
이게 아니라는데?
감사합니다. 박가네공방입니다.